안녕하세요 고객님들. 들길 따라 영상, 오늘이 또 수요일 목요일이죠. 목요일입니다. 날짜 잘 갑니다. 내일이 벌써 금요일이고 한 주가 후딱후딱이라고 말씀드리잖아요. 또 밭일 하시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날짜 가는 줄 모릅니다. 심어야 될 것도 많고 키워서 또 드셔야 되니까 빨리빨리 움직이셔야 될 겁니다. 새로운 아이들이 새록새록 나오기도 하고 그냥 새롭진 않아도 기존에 있던 아이들이 묵어서 나온 아이들도 꽤 있어요. 그리고 지금은 봄이기 때문에 조금 화사한 위주로 꽃 위주로 오늘 한번 찍어 볼 건데요. 나무는 중간중간 넣을 거고요. 풀이 그래도 지금 많이 꽃 종류들이 많이 이쁜 게 많이 나왔어요. 정말 많이 나왔어요. 제가 좀 마음이 야생화보다는 또 이렇게 이쁜 관엽도 한번 찍어 보겠다라는 생각으로 제 마음에 드는 아이들 또 몇 종류 데려와 봤습니다. 제가 월동 된다 안 된다는 무조건 설명은 드리니까요. 또 문의하시면서 얘기하시면은 된다 안 된다 다시 설명해 드릴 수 있으니까 연락하시면서 소통하면서 구입을 하시기 바랍니다. 또 너무 때에 맞지 않게 또 막 이렇게 옮기고 막 이러는 것보다는 중간중간 보시다가 심으시는 게 좋을 듯 싶은 아이들도 궁금하시면 문의를 또 해주시고요. 좀 색다르다 싶으면은 문자라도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날씨는 좋지만 황사가 심해요. 아주 뿌옇습니다. 마스크 잘 하시고요. 기침 같은 거 하실 때는 조금 따뜻하게 허브차 같은 거 한 잔 드시고 아니면 냉차라도 조금 넣어가지고 물 대신 시원시원하게 허브차 한 잔 드시기 바랍니다. 자, 건강관리가 1순위입니다. 우리 들길따라 고객님들은 또 이쁜 꽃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이 아이는 야생화는 아니죠. 월동은 합니다. 바위솔이라. 근데 색감이 무지개색처럼 생겼죠. 색깔을 입힌 거라고 합니다. 키우면서 색깔을 입힌 거기 때문에 어떻게 되겠어요? 자라면서, 우리도 자라면 몸이 변하잖아요. 이 아이도 색깔이 조금씩 변하기도 한답니다. 요대로는 안 나갑니다. 색상이. 지금 이 수입 쪽입니다. 요대로 요 화분째 수입이 들어와 가지고 모양이 요대로인데 월동은 하는 아이잖아요. 이 바위솔들은 색깔만 이쁘다 뿐이지 진짜 월동하는 그냥 바위솔입니다. 근데 너무 인기가 많아요. 특색이 있어가지고 영상 찍기 전서부터 데리고 왔더니 벌써 길에서 <laughs> 이렇게 나와서 찍고 있는데 많이들 보시고 이뻐하십니다. 또 구매 원하시면 또 연락 주시라고, 또 들어오는 만큼 잠깐 들어왔다가 또 쉬는 수도 있으니까 잠깐 찍어보는 걸로, 양이 막 있는지 없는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너무 들어와서 인기가 푹 있었기 때문에 저만 구입하는 게 아니라 훅 나가기도 합니다. 바위솔 2만원짜리고요. 월동하는 종류로만 심었습니다. 하지만 색깔만 좀 입혀져서 가격이 좀 있지만 요즘 같은데 이제 좀 있으면 어버이날, 어린이날 또 색다른 날이 돌아오잖아요. 그럴 때 스승의 날 때 이럴 때 선물하시라고 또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또 구입하기 전에 문의하시겠으면 연락 주시고요. 2만원짜리 바위솔입니다. 무지개색입니다. 월동을 하는 아이들이에요. 자, 우리 사계국화 이쁜이 사계국화이고 일반 사계국화가 있는데 얘는 꽃이 좀 작으면서 진분홍의 사계국화입니다. 4,000원짜리고요. 얘는 추위가 겁나게 강합니다. 엄청 강한 대신에 노지 월동이 조금은 힘들어요. 하지만 분에 심어서 그냥 어느 정도 기온만 맞춰주시면 늦게까지 피고 지고 자라는 아이고요. 완전 노지는 경기도는 조금 힘듭니다. 아랫지방은 될 듯 싶고요. 10호분이지만 야생화집에서 키웠습니다. 이 아이는 노지 반노지에서 키웠기 때문에 좀 단단하고 색감이 너무 이쁘죠. 이 아이 4,000원짜리 찐분홍 사계국화입니다. 문의하시면 또 설명드리고요. 자, 우리 노루오줌 빨간 톤이 밥이 좀 적습니다. 핑크톤은 분홍톤은 조금 밥이 좀 많고 잘 큽니다. 그래도 15분에 같은 스타일로 크기 때문에 12,000원짜리 가격은 똑같고요. 월동하는 아이입니다. 꽃대는 안 잡혔지만 대가 안에가 보시면 참 좋아요. 실해요. 이렇게 여기 보면 단단합니다. 이렇게 만지면 그런 아이들은 꽃이 올해는 옵니다. 많지는 않겠지만 몇 대라도 서니까 또 심어놓고 잘 크는 아이기 때문에 이쁘게 잘 올라가는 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색감도 참 이쁩니다. 우리 고객분이 한 분이 답글을 달아주셨어요. 노루오줌이 왜 노루오줌이라고 됐냐고 했더니 뿌리에서 노루오줌 냄새가 난다고 합니다. 엄청 고마우신 분이에요. 그래서 항상 제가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잖아요. 우리 고객분들이 더 저보다 더 문자 달아서 잘 알아보시고 잘 답을 해주십니다. 노루오줌 꽃 한번 보여드릴게요. 꽃이 한 단으로 쭉 올라가서 핍니다. 이렇게 피는 분홍색 노루오줌이 있고요. 좀 진하게 빨간색 톤을 띠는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 12,000원짜리 15분에 월동하는 아이입니다. 자, 우리 보리사초 인기가 너무 많아서 또 데리고 왔는데 정말 밥 좋아요. 밑에도 너무 좋잖아요. 4,000원짜리고요. 이 아이는 그냥 꽃꽂이용으로도 많이 들어가는 아이고요. 저라집에 마당에 심어 놓으면 사초처럼 일반적인 사초처럼 그런 게 아니라 보리 벼처럼 보리처럼 그렇게 쑥 자라서 보리 같은 꽃이 피는 아이입니다. 단풍이 참 멋스러운 아이입니다. 그래서 인기가 많고요. 또 심었을 때 느낌이 좋아서 많이들 구매하시는 아이고요. 또 잘 삽니다. 엄청 잘 살아요. 색감도 이쁘고 모양도 이쁜 아이고요. 요렇게 열매가 달려서 단풍이 듭니다. 무지무지 이쁘게 큰 아이고요. 쭉쭉 세워서 비지만 않으면 우리 벼 키우듯이 키우시면 됩니다. 요렇게 화분에서 키워도 되고요. 월동하는 아이 묵은둥이 4,000원짜리 보리사초. 뿌리가 이렇게 좋아요. 문의하시면 또 설명드립니다. 자, 우리 겹안개가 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이쁘게 10호분에 묵둥이로 나왔는데 좋아요. 밥이 갈수록 더 단단해집니다. 4,000원짜리고요. 묵은둥이 키우고 싶으시면 연락 주시고요. 이 아이도 월동하는 스타일이 좀 다릅니다. 조금 하우스에 놓고 이렇게 키우면 대가 커서 묵어서 올라오고요. 노지에 심으시면 조금 늦게 올라옵니다. 문의하시면 또 설명드릴게요. 우리 주홍범부채, 아이고 또 데려왔어요. 얘도 12,000원짜리인데 너무 좋아요. 상태가 묵은둥이라 더 좋고요. 색감도 이쁘고요. 또 애기 범부채랑 또 다른 느낌의 주홍범부채입니다. 이 아이는 일반적으로 그 난처럼 쭉 올라가서 단계 단계 꽃이 핍니다. 이런 식으로 한 대에서 쭉쭉 올라가면서 피고요. 노지에서 월동하면은 밥이 더 풍성해지면서 번짐도 좋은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몸이 채로 나옵니다. 우리 분들이 보면은 노지에서는 얘는 씨만 되는 거 아니에요 하시는데 몸도 나와요. 여기 보시면은 잘라준 순 사이에서 그 중간 사이에서 또 나오고 또 나오고 하면서 큽니다. 아주 생장률이 좋아요. 도로변이나 주차장 아니면은 마당에 한 무더기로 심어 놓으시면 정말 오래가게 꽃이 피는 화사함이 있는 아이입니다. 주홍범부채 뿌리도 실하고요. 배수가 잘 돼도 좋지만 조금 축축해도 빨리 햇빛이 잘 드는 곳에 심으시면 빨리빨리 성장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죽는 아이는 아니라고 합니다. 여기 심어 보신 분들이 연락을 많이 주셨어요. 너무 이쁘다고, 마당에 심어 놓으니까 색감도 이쁘지만 너무 화사하다고. 전체적으로 보면 눈에 띄는 그런 조경 효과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도로변이라 길게 심으시면 좋고요. 이런 식으로 매대로 쪼르륵 심으시면 더 좋은 아이입니다. 12,000원짜리면 가격 좋아요. 15분에 묵둥입니다. 자, 우리 꽃고비 이 아이도 또 한번 쉬었습니다. 근데 또 들어왔어요. 색감이 이렇게 이쁘게 나오고 있고요. 15분에 12,000원짜리입니다. 월동되고 씨도 된다고 하는데 제가 곳에 따라 조금 다르다는 소리를 들었기 때문에 심으실 때 생각 잘 해보시고 심으셔야 될 것 같아요. 또 문의는 해주시면 제가 알아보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2,000원짜리 꽃고비 이렇게 밥 좋아요. 15분에 이렇게 단단하게 야무지게 잘 크고 있고요. 자엽입니다. 잎이 자엽이라 더 멋있어요. 단풍이 들면 더 이쁘고요. 꽃은 여기만 오는 게 아닙니다. 대가 하나 더 쓰면 꽃이 또 오고요. 한 단 한 단 꽃이 자꾸 나옵니다. 늦가을까지 피는 걸 제가 봤어요. 자, 우리 대모루를 제가 10호분에만 판매를 했는데 이 집은 종자가 조금 달라요. 색감이 좀 다르죠. 그리고 좀 이뻐서 데리고 왔는데 이렇게 제가 묵혀놓은 대모루를 한번 키워보니까 정말 키우는 맛이 나요. 12,000원짜리고요. 요렇게 15분에 하얀색 분에 들어가 있는 거는 이렇게 보라색 톤, 살짝 황금색이 도는 오렌지빛 톤, 이 아이는 토분 같은 플라스틱입니다. 너무 좋아요. 요렇게 나왔는데 색감도 좋고 묵둥이로 제가 키워보십사 하고 한번 데리고 왔어요. 저는 이렇게 하면 요 밑에 다 따버릴 겁니다. 다 따고 나무로 만들어서 약간 현애로 늘어뜨려서 키우는 재미가 있어서 키울 겁니다. 이런 아이들 제가 되게 좋아해요. 간엽이지만 놀동은 안 되지만 늦게까지 저희 하우스에서도 참 피고 지고 자랍니다. 대모루 보랏빛 톤과 황금빛 톤도 있습니다. 오렌지빛이라고 그래도 돼요. 12,000원짜리고요. 문의하시면 또 설명드립니다. 월동은 못합니다. 자, 우리 페르시안 찔레 노란색이고요. 살짝 오렌지 띄면서 노란색 향이 더 좋습니다. 참 인기 많아요. 30,000원짜리입니다. 월동 되는 아이고요. 페르시안 장미입니다. 향이 너무 좋아서 좋아하시고요. 색감이 청색이 많이 도는 아이는 노란 톤이 많고 오렌지 노란 톤. 이 아이는 약간 자주빛 톤이 많은 아이입니다. 15분에 아주 6시 반분에 들어있는데요. 30,000원짜리입니다. 월동하는 아이고요. 자, 우리 인가목, 겹인가목입니다. 요렇게 잘 키웠어요. 한 대로 빵빵하게 35,000원짜리고요. 꽃은 다 들어와 있습니다. 제가 꽃사진 보여드렸더니 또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셨나 봐요. 꽃이 너무 이쁜데 그게 뭐예요? 설명을 좀 더 해주세요 라고 하신 분이 많아서 제가 설명을 한번 더 해드리겠습니다. 분갈이 할 때는 상토와 마사를 좀 섞어서 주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너무 거름이 많아도 이 아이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더라고요. 왜냐면 올려주면 되니까. 흙이 많아도 되지만 그래도 마사를 좀 섞어주는 게 좋다고 하시고요. 그름을 좀 좋아하는 편이고 중간중간 소독은 꼭 필요한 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뿌리가 좀 많습니다. 그 뿌리를 조금 잘라주셔도 되긴 되지만 너무 확 잘라버리면 꽃이 조금 덜 잡힌다고 해요. 그리고 요맘때가 제일 관리하기가 좋다고 해요. 분갈이도 편하시고요. 요대로 연탄가리시로 쏙 빼서 심으시는 게 좋은데 작은 분에 앉히시겠으면은 녹소토나 우리 야생토에 심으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영양관리는 그때그때 애가 좀 노려지면은 액비를 주셔도 되고 우리 알그름 조금씩 올려주셔도 되고요. 소독은 필수입니다. 까지는 종류는 소독을 꼭 해주시는 게 좋아요. 35,000원짜리 겹인가목이고요. 꽃은 정말 귀엽고 이쁘고 진분홍으로 땡글땡글 뭉쳐서 핍니다. 이런 식으로 피는 아이예요. 문의하시면 또 설명드리는데 월동도 합니다. 자, 아게라덤 4,000원짜리인데 정말 인기 많아요. 월동은 안 하는데도 꾸준히 찾으십니다. 제가 잘 이쁘게 만들어 놓은 아이가 있었어요. 그래서 설명을 좀 잘 드리고 있고요. 빨간색 톤이 아닙니다. 보라에 약간 우리 비로도 색이 섞여 있는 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듬어서 이쁘게 놔두시면 참 오래가고 잘 피는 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월동은 못합니다. 4,000원짜리고요. 자, 후쿠시아가 저희 집 3,000원 있던 아이가 또 다릅니다. 이 아이는 홀인데 색감이 약간 보라빛에 핑크빛이 따라 돌면서 이렇게 나오네요. 4,000원짜리고요. 이 아이도 월동은 못하지만 인기가 참 좋습니다. 문의하시면 또 설명드리고요. 자, 우리 구름국화 꽃이 이쁘게 피면서 들어옵니다. 추위에 강하면서도 잘 크는데 또 완전 노지에는 조금 녹는 점이 여름에 조금 안타까운 점이 있어요. 살짝 올려 심으면 좋은데 분에 심어서 노지에 보관하시면 더 잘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3,000원짜리입니다. 꽃 색감이 빛에 따라서 조금 진하고 연하고가 있고요. 옆으로 쭉쭉 뻗으면서 크는 아이입니다. 구름국화. 자, 그리고 여기 향달맞이 3,000원짜리고요. 요렇게 맺힌 돛에서 분홍색의 나팔꽃처럼 생긴 향이 엄청나게 나는 아이가 피고요. 피고 지고 피고 지고 늦가을까지 잘 나오는 아이입니다. 10원씩이에요. 노지에서는 문의하시면 또 설명드리고요. 자, 우리 후룩스, 향후룩스입니다. 좀 더 지저분해 보이지만 이슬도 맞고 참기도 맞고 눈도 맞았던 아이입니다. 향이 좋아서 많이 심으시고요. 쭉쭉 늘어지는 아이입니다. 잘라주시면 또 나오는 아이고요. 색감이 화사하고 이쁘죠? 4,000원짜리입니다. 월동하는 아이 향 후룩스. 자, 은엽대무루 제가 묵혀놓으면서 키웠던 아이라 이렇게 조금 늦어보내도 다듬으면 좋습니다. 4,000원짜리 은엽대무루도 있고요. 월동은 못합니다. 자, 우리 인기 많은 짜자잔 끈끈이 장구채. 색감도 이쁘지만 이렇게 꽃이 잘 오고요. 잎이 살짝 단풍이 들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키워볼 때마다 느낌이 다르지만 밥이 잘 차면서 나오고요. 10원씩도 되면서 몸도 된다고 합니다. 올해 한번 잘 키워보려고 해요. 이렇게 끈적끈적합니다. 만지면 꽃이 너무 이쁘죠? 끈끈이 장구채. 번식력이 좋은 아이들 원하시면 이 아이 추천합니다. 끈끈이 장구채고요. 이 아이는 깃털 동자입니다. 이 아이 분홍색도 있고 흰색도 있으니까 깃털 동자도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4,000원짜리 10호분에 있고요. 끈끈이 장구채도 있습니다. 이렇게 야무지게 잘 크고 있어요. 자, 우리 무늬창포 아이고, 청색깔의 꽃이 피는데 진짜 밥도 좋고 좋아요. 3만원짜리입니다. 수생도 되고 그냥 육지도 되는 아이고요. 꽃이 화사하게 올라옵니다. 쭉 올라오면 한 4, 50cm 정도 크는데 물에다 담가서 키우셔도 되고, 아니면 우리 보면은 우리 정원에 보면 이쁘게 분수대처럼 만들어 놓은 곳, 그런 곳에다가 화분에 심어서 놔두셔도 월동이 됩니다. 조금 밥이 많아지면 좀 찢어 심으셔도 좋은 아이고요. 꽃이 잘 들어오는 아이입니다. 무늬창포 3만원짜리 월동하는 아이입니다. 자, 우리 황금 담쟁이라고 말씀드렸고요. 묵은둥이입니다. 손잡아서 심으시면 이쁜 아이고요. 3만원입니다. 황금색이 갈수록 이뻐지고요. 단풍 들면 그 나름 또 멋있는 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분재수형이나 이쁘게 화분에 심으실 분들은 강추합니다. 월동하는 아이고요. 자, 우리 분홍 트리플도 있습니다. 아직까지 잘 나가고 있고요. 이 아이도 역시 잘 크는 아이입니다. 16,000원짜리고요. 문의하시면 또 설명드립니다. 자, 스텔라 원추리 색상별로 있고요. 자색이 많이 띱니다. 월동 잘하는 아이고 요대로 월동했습니다. 15,000원짜리입니다. 자, 우리 루비 페랭이 들어왔어요. <laughs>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이 아이가 쭉쭉 뻗으면서 나오는 우리 야생 루비 페랭이에요. 월동 되는 아이입니다. 기면서 크는 아이인데 분에 넣어서 살짝 현애로 만들어서 키우시는 재미도 있는 아이고, 그 아이가 이 아이입니다. 화분에서 밥이 잘 차는 아이고 이렇게 풍성합니다. 이 아이도 4,000원짜리인데 밥이 빵빵해요. 요거보다 조금 야리야리한 루비 페랭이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아이는 조금 밥이 차고 월동 잘하면서 꽃대가 잘 쓰는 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 이쁜이 국화 있어요. 아까 사계국화 찐분홍 보셨잖아요. 그런 형식인데 꽃이 조금 더 큽니다. 시원시원하게 생겨서 이쁜이 국화고요. 이 아이도 10호분에 월동은 못하지만 피고 지고 너무 잘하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밥이 좋아요. 이 아이도 하나는 분에 작업하시면 더 매력적인 아이고요. 가격이 좀 있지만 그래도 뭐 이런 좀 류의 아이들은 좀 강하게 키운 아이가 훨씬 더 낫습니다. 4,000원짜리 이런 아이들이 문의하시면 또 설명드리고요. 자, 우리 무늬병 꽃이랑 섬계 야광이 들어왔는데 섬계 야광은 이제 꽃이 들어옵니다. 10,000원짜리고요. 자, 우리 무늬병꽃 8,000원짜리 요 아이도 꽃이 다 들어왔어요. 요 아이도 소품분에 안 치실 분들은 문의해 주시기 바라고요. 월동은 다 합니다. 잘하는 아이들이에요. 자, 우리 암필리스 꾸준한 인기로 나가는데 꽃이 너무 이쁘게 진하게 잘 나왔어요. 너무 이쁩니다. 요렇게 좋아요. 선을 잡아서 이쁜 화분에 심으시면 참 좋은 아이인데 월동이 조금 어렵습니다. 중부에서는. 저는 그냥 분에 심어서 이쁘게 보는 걸로 더 권하고요. 꽃대가 뻗으면서 계속 나오는 아이입니다. 이 꽃 모양이 약간 골담초나 우리 제비 뭐라 그러죠? 콩꽃처럼 생겼죠? 몽실몽실 동그랗게 핍니다. 아직 다 핀 거 아니에요. 다 완전히 피면 한 달 걸립니다. 흙은 너무 많이 들지 않고 심으시는 게 좋고요. 뿌리는 살짝만 이렇게 웅실웅실해서 이쁜 분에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상토를 많이 씻어도 되는 아이인데 물빠짐이 좋게 하셔야 노랗게 뜨지를 않습니다. 물빠짐이 좋은 아이를 사용해 주시기 바래요. 흙은 4,000원짜리 암필리스입니다. 자, 우리 자엽 기린초가 마당에 뒀더니 이렇게 꽃이 올리면서 단풍이 너무 이뻐요. 묵어서 올라온 아이입니다. 월동해가지고. 이 아이 제가 작년에도 판매 많이 했는데요.
아주 잘 크는 아이고 밥이 잘 차는 아이였습니다. 노지에 심을수록 더 좋다고 합니다. 15,000원짜리고요. 문의하시면 또 설명드려요. 자, 우리 백설공주가 들어왔습니다. 백설공주 아이비. 가격은 좀 있는데 참 문양이 새록새록 이뻐요. 조금 달리 달리 나옵니다. 클수록 달리 나오는 아이고요. 한 가닥입니다. 애기게 한 가닥이에요. 근데 5,000원입니다. 월동은 못합니다. 이런 아이들은 반그늘이 좋아요. 바로 땡볕에 내시면 물을 주거나 그러면은 잎이 타버립니다. 살짝 반그늘에 두시고 무늬를 보시는 걸로 권하고요. 흙을 조금 녹수토나 마사토를 좀 섞어서 심어주시는 걸 권합니다. 그리고 살짝 롱분에다가 수제분에 이쁘게 심플하게 심으시면 더 매력이 있고요. 문의하시면 또 설명드리는데 가격은 5,000원짜리입니다. 백설공주 아이비. 자, 우리 무늬 옥자마가 들어왔어요. 그냥 조경용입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가격도 저렴하지만 이 아이도 잘 심어놓으면 이뻐요. 꽃도 들어옵니다. 3,000원짜리고요. 근데 아직 조금 작아서 꽃은 당장 일르긴 해요. 노지 심으면 밥도 잘 차면서 월동 잘하는 아이 옥자마 무늬 3,000원짜리입니다. 자, 우리 은엽 가자니아 노란색 꽃이 이제 핍니다. 노지에 놔뒀더니 이렇게 이쁘게 펴요. 너무 화사하죠? 4,000원짜리고요. 월동은 못하지만 늦게까지 피고 지고 정말 잘해요. 레위시아 월동 촘 레위시아 몇 자름 남았는데 찍어봅니다. 4,000원짜리고요. 키우는 재미가 있는 아이고 흙은 조금 마사토를 좀 섞어주셔요. 그래야 여름에 조금 덜 망가집니다. 다육이과라 물은 조금 말리면서 키우는 게 좋아요. 문의하시면 또 설명드려요. 자, 우리 애기 범부채 꽃피기 시작했습니다. 뭐가 필지 몰라가지고 골고루 이렇게 섞여 있는 걸로 가져왔는데 밥이 또 좋게 들어오긴 했어요. 제가 이렇게 키워보면은 10원씩 되면서 잘 나오는 아이, 이 아이가 참 터져서 잘 나와요. 그리고 쭉쭉 올라가면서 선이 이렇게 넘어지지 않습니다. 대가 단단해가지고. 그래서 심어 놓으시면 좀 이쁘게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애기 범부채 10원씩이고요. 색상은 랜덤입니다. 흰색, 진분홍, 약간 오렌지빛 나는 아이가 있고요. 안에 다 눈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쁘게 드레스 같죠? 4,000원짜리입니다. 애기 범부채 10원씩입니다. 자, 우리 알리움 퍼플이 인기가 너무 많아서 데리고 왔는데, 아우, 이제 이게 마지막입니다. 진짜 마지막이에요. 애기 데리고 오다 보니까 이렇게 한쪽짜리도 데리고 와버렸어요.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없어가지고. 가격은 14,000원짜리고요. 세 쪽짜리 꽃 들어있는 아이로 좋은 아이로 보내드립니다. 월동 잘하고요. 동글동글 몽실몽실 엄청 잘 맺히면서 그런 아이입니다. 알리움 퍼플입니다. 알리움 중에서도 약간 보라색, 청색 조금 섞인 그런 유형의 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알리움 퍼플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이게 절화집에서 참 많이 사용되고요. 노지에서 피면 이렇게 몽실몽실 너무 이뻐요. 큰 부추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배수 잘 되는 곳에 알을 살짝 올려 심으시고요. 이 아이가 제가 틀어보진 않았는데 심어보신 분이 그러는데 뿌리가 살짝 물기가 적혀져서 물렀다고 합니다. 지금도 보면 좀 몽실몽실해요. 왜냐, 말리셔야 됩니다.
좀 지금 비 맞아서 이러는데 좀 말려서 옮겨 심으시기 바래요. 옮겨 심으실 거면, 아니면 요대로 받으시면 좀 말려주시기 바랍니다. 알이 잘못돼도 밑에 뿌리가 없어도 말리시면서 하시면 다시 뿌리가 나오는 아이기 때문에 살짝 말려서 분에 옮겨서 심으시면 꽃은 절대 안 상합니다. 원래 알 종류가 좀 그런데 이번에 좀 비가 와서 좀 맞아서 그런가 봐요. 근데도 꽃이 이렇게 잘 생성됐잖아요. 이게 심으실 때 말리면서 심으시라는 거, 알을 한번 살짝 말려서 심어주셔요. 자, 모르시겠으면 문의 따로 해주시고요. 자, 장미 매발톱 4,000원짜리 일반 장미 매발톱입니다. 좀 있으면 꽃이 핀 이쁜 아이들도 나올 겁니다. 좀 기다렸다가 매발톱들은 골고루 심으시기 바라고요. 이 아이가 제일 빨리 나왔고 그 다음에 하늘 매발톱이잖아요. 조금 색다른 매발톱들은 좀 기다리시면 나옵니다. 4,000원짜리고요. 자, 우리 겹고강. 와, 10호분에 한 가닥짜리 이렇게 키웠는데 가지에 꽃이 다 들어왔어요. 참 귀엽잖아요. 소품용이라 생각하시면 되고, 막 적용용은 조금 커도 좀 저렴한 게 있습니다. 소품에 심으시다가 보시는 거는 요 겹고강 괜찮아요. 8,000원짜리입니다. 향기가 너무 좋은 아이고 월동 잘합니다. 자, 우리 퐁퐁 겹말발돌이죠. 색상은 제가 너무 혼합으로 심어놔가지고 삽목을 해서 모르겠어요. 6,000원짜리입니다. 6,000원짜리 퐁 말바돌이 만첩이라고 보시면 돼요. 땡글땡글 그렇게 피는데 6,000원짜리고요. 흰색과 분홍색이 있습니다. 흰색과 분홍색 퐁퐁 사진 보여드릴게요. 자, 요 아이에서 요런 색의 분홍색에 이렇게 빠글빠글 겹이 나올 수도 있고요. 흰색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흰색이 나올 수도 있어요. 문의하시면 제가 또 설명드리는데 6,000원짜리입니다. 이렇게 작은 모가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고요. 월동 잘하는 아이입니다. 우리 향기 좀 10,000원짜리 에리시몸 꾸준히 나갔고요. 지금 요거 하나 남았는데 또 데리고 올 겁니다. 이제 10호분에 작은 아이도 나옵니다. 소품이 필요하면 문의 따로 해주시면 됩니다. 향기가 좋고요. 만드는 재미가 있고 꽃이 수시로 옵니다. 색감이 갈수록 이뻐지는 아이고요. 월동은 못하지만 사랑받는 아이고요. 루드베키아도 있습니다. 4,000원짜리 색상은 조금씩 랜덤이지만 조금 예아지를 줘서 좀 덜 펴지긴 했는데 머리 펴지면 더 이뻐요. 자, 천인국과 루드베키아 종류는 월동을 다 합니다. 가격 대비 좋은데 이 아이는 노란색이 좀 많이 섞인 천인국이고요. 잎에 밑이 노래지만 무조건 따시면 됩니다. 그럼 대가 쭉쭉 솟아 나오고요. 여름에가 조금 취약합니다. 이 아이는 조금 추운 것보다 더위를 조금 더 타는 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반그늘에서 키우시는 게 좋습니다. 배수 잘 되는 반그늘에 키우시고요. 월동은 하지만 자리가 따라서 조금 다르다는 점. 자, 러시안 세이지 4,000원짜리 또 데리고 왔습니다. 향기가 너무 좋아요. 잎이 많이 있는데도 꽃이 들어오기 시작했죠. 월동 잘하는 아이고요. 이 아이도 겨울에 월동을 시키실 거면 잘라주지 말고 키우시기 바랍니다. 너무 잘라주시면 밑에서부터 순으로 올릴 때 고생을 좀 하더라고요. 안 자르고 그대로 월동시키는 게 좋아요. 자, 넝쿨장구채 4,000원짜리 이렇게 꽃이 들어와 있는데 너무 귀엽죠? 솔직 늘어지게 키우시면 더 매력적인 아이고요.
요런 아이들 뭐 기존에 잘 알고 계신 분들이 더 많더라고요. 문의하시면 또 설명드리고 4,000원짜리입니다. 넝쿨장구채. 자, 우리 애기 둥글레 꾸준히 나가고 있어요. 지금 문의가 많습니다. 25,000원짜리 밥이 좀 좋아요. 묵둥이라 그렇습니다. 한 사발 심어서 꽃도 들어오니까 꽃도 보시면 좋고요. 둥글레처럼 할 건 다 하는 아이입니다. 월동하면서 꽃도 그대로 핍니다. 귀여운 아이예요. 문의하시면 또 설명드려요. 25,000원짜리 애기 둥글레입니다. 묵은둥이에요. 자, 이메리스를 제가 구석쟁이에, 이게 웬 진짜 저희 이메리스 중에 제일 강한 이메리스, 월동하는 이메리스 중에 제일 잘 되는 아이고요. 대가 잘 차는 아이고 꽃이 야무지게 핍니다. 허들허들 피지 않고요. 꼿꼿이 피는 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laughs> 지금 그름도 주고 일반하게다 막 심어놨더니 요렇게 한 저름이 한 두 저름이 이렇게 제대로 나왔습니다. 대가 좋아요. 2만 원에 드리는 이메리스, 진짜 오리지널 옛날 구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말 잘 강해요. 이 아이는 꽃이 너무 이쁘죠? 한 대로 이렇게 키우기도 힘듭니다. 대는 좀 그렇다 치더라도 치운 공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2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두 저름 있습니다. 문의하시고요. 이 아이는 월동하는 수종입니다. 이메리스. 우리 금어초 색상이 조금 섞이면서 나오기 시작했어요. 분홍색, 복색, 노란색, 빨간색, 그리고 노란색이 있습니다. 뭐 색상별로 주세요. 아니면은 얘로 주세요 하시면 골라 드릴 테니까 문의는 하시고요. 10원씩입니다. 근데 노지에서는 그렇게 발화를 해서 나오질 않으니까 문의를 저한테 해주시기 바랍니다. 따로 그럼 설명드리겠습니다. 10호분에 들어있지만 화분이 좀 이뻐요. 단단하게 요대로 두셔서 키우셔도 됩니다. 자, 모둠으로 구매하셔도 되고 낱개로 구매하시면 3,000원입니다. 문의하셔요. 금어초입니다. 자, 이제 카네이션이 들어왔네요. 정말 이뻐서 데리고 왔습니다. 뭐 당장 구매 안 하셔도 되지만 또 구매하시면서 집에 두시면서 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한 번씩 문의가 와서 제가 이렇게 데리고 왔는데 15호분, 이제 12호분입니다. 아주 야무지게 단단하게 잘 컸어요. 이 아이도 저도 조금 밑에를 훑어서 대만 씌워서 이쁘게 키웠더니 깔끔하게 오래가고 좋더라고요. 이 아이는 흙이 또 조금 상토가 많이 들어가야 좀 잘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생긴 좀 빨간색 톤이 들어간 이런 무늬도 있고요. 이렇게 오렌지빛 나는 아이도 있고 핑크빛 나는 아이도 있습니다. 세 종류 데리고 왔습니다. 가격은 8,000원짜리 겹 카네이션입니다. 이제 시즌이 됐습니다. 문의하시면 또 설명드릴게요. 자, 우리 춘절 국화가 제가 화분에다 이렇게 쏙 꽂아놨는데도 이렇게 잘 커요. 오늘도 들길 따라 꽃구경 좀 하시러 들어오시고요. 또 기존에 있던 애들도 있긴 있지만 다 못 찍었습니다. 하지만 영상이 안 나와도 또 있는 아이들 있으니까 문의는 하시고요. 이렇게 어아리 빨간 찐분홍색과 청색도 있으니까 문의해 주시고요. 오후에는 다시 찍게 되면은 나무 위주로 또 한번 찍을 거고요. 장미나 뭐나 또 월동 하나 더 필요하시면 문의를 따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가뿐가뿐 제가 답을 빨리빨리 못 드려서 죄송하긴 하고요. 가끔 배송 실수 있어도 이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제 거가 잘못된 거는 언제든지 잘 해서 해드릴 테니까 걱정 마시고요. 제가 조금 늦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쉽게 쉽게 되면 좋은데 배송하다 다시 돌아오는 것도 힘들고 한 번씩 찾아보는 것도 좀 힘들더라고요. 좀 양해해 주시면 제가 신경 써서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황사 조심하시고요. 건강 잘 챙기면서 더위 먹지 않게 일 열심히 잘 하시고 저녁 때 또 한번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길 따라 꽃만 보고 물러갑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